예, 안녕하세요. 저 손현주입니다. 안녕들 하셨죠? 반갑습니다. 저 이렇게 공부하고 왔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하면은 저 곧 영화 들어가는데 혼날 것 같은데, 제가 드라마에서 그 겨울의 찻집을 불렀던 적이 있거든요. 가끔은 드라마 콘서트 도네이션에서 공연 다니는 게 있습니다. 근데 그때마다 그, 그 겨울의 찻집을 부릅니다. 바람 속으로 걸어갔어요. 이른 아침에 그 찻집. 조용필 선배님의 노래나 음악 하나하나가 우리 연기자들한테는 좋은 텍스트가 될 수 있거든요. 조용필 선배님 노래를 부르면서 또 영감을 얻어가면서 굉장히 많습니다. 조용필 선배님의 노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고창석 씨도 좋아하고 유해진 씨도 좋아하고 마동석 씨도 좋아하고 다 좋아해요. 조용필 선배님은 내 주위에 있다, 내 바로 옆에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. 만인의 연인이고 만인의 치유사다. 치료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있어요. 가사나 혹은 노랫말이나 어떤 노래를 보더라도 희노애락이 다 있다 라고 말씀드려요. 어떤 곡을 말씀드릴까요? 지금부터 그럼 그 간양록이라는 노래와 또 한오백년이라는 노래, 어떤 바운스라든가 뭐 왜 흔히들 우리가 알고 알다시피 뭐 비련 같은 거에 기도하는, 예전에 엘피판에 한두 곡 정도를 알고 나머지 곡들은 모를 수 있잖아요. 근데 조용필 선배님 곡은 엘피판 하나에 있는 노래들이 다 좋아요, 음악들이. 조용필 선배님의 노래는 노래방에서도 하루 안에 노래를 다 못할 정도로 많다. 조용필 선배님 콘서트를 어, 자주 갔었고 많이 갔었는데 작년에는 분장실로 들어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슛 들어가기 전이나 혹은 뭐 무대가 바로 이제 시작되기 전에는 감정을 잡느라고 왜 사람들을 잘 안 만나잖아요. 인자한 웃음을 웃으시고 음, 맞이해 주시고 사진도 찍고, 아, 기분 좋죠. 예. 아마 그런 기억들은 쉽게 잊지 못할 것 같아요. 그 올림픽 무대, 그 큰 무대에서 딱 서 있는데도 절대 작아 보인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. 굉장히 큽니다. 아, 기가 막혀요. <laughs> 봐야 돼. 봐야 돼요. 아유, 보고 싶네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 어려워서 조용필 선배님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신승훈 씨가 용필이 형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용필이 형인가?
나는 조용필 선배님인데 아, 너 그만큼 친하구나. 그래서 되게 부러웠었어요. 여러 사람들의 꿈이 있겠지만 저의 꿈은 제가 딱 요만큼만 소주 요만큼에 맥주 요만큼만 말아드리고 싶다라는 게 저의 꿈입니다. 그 꿈이 이루어질 날을 기다리며 저도 촬영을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촬영이 끝나게 되면 혹시 시간 되시면은 꼭 조용필 선배님을 이번 시사는 모시고 싶습니다. I love you 조용필, Thank you 조용필, 사랑합니다.